안 돼라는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어?
커피숍이 한 이제 삼 년째인데 사장님 제가 뭐 주말에 쉬는데 땜빵 좀 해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사장님한테?
사장님한테?
아 그래 그럼 내가 땜빵 해줄게. <laughs> 그러면 저도 일을 보고 좀 쉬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땜빵 해달라면 제가 이제 또 땜빵하고 약속을 잡다 잡다 보니까 보통 골프가 현재 잡혀 있는 게 열여덟 개, 한 달에 열여덟 번이 잡히고 하루 건너 하루가 아니라 어쩔 때는 월, 화, 수, 목, 금 뭐 이렇게 오 일 내내 친 적도 있고 여러 가지로 나한테 지장이 있는데 또 갈 수가 사실 가기 어려운 상황인데도 거절을 못해서 잡았다가 점점 날이 다가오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 약속을 가야 된다는 게.
어, 어, 어,
그런 거를 마지못해서 가는 것들이 많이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제가 너무 지치더라고요, 사람이.
절대 끝까지 뭐 싫다거나 거절을 한다거나 뭐 그러지를 못하더라고요. 제가 옆에서 보면. 연예인들은 그런 부탁 같은 게 많이 들어오잖아요. 만약에 뭐 이제 뭐 결혼식을 한다거나 뭐 행사를 한다거나 그런 것도 뭐 친부 관계가 없는데 모르는 사람인데 뭐 그런 것까지도 다 막 무조건 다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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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오케이 그냥.
어머.
그냥 옆에서 보고 있으면 좀 답답하죠. 예. 굳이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예.
사실 거절을 못해서 그 고민하시는 분들 사실 꽤 많거든요.
어, 많죠.
엄청 많아요.
굉장히 많잖아요.
많죠. 네.
네.
잘 거절 못하는 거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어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이제 굉장히 관심이 가는 부분인데요.
음.
연우 씨는 조금 과한 것 같아요.
좀 과한 것 같아요.
네, 조금 과한 것 같아요.
좀 과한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냥 늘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뭐 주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잘 거절을 못하고
음. 음.
음.
이제는 사실은 거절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생각은 갖고 있는데
음.
음.
아직도 거절을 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아니, 덴마크에 이런 속담이 있는데요.
아, 덴마크.
지킬 수 없는 약속보다는 당장의 거절이 낫다.
어.
아,
맞아.
네.
맞아.
근데 사실 이제 거절하는 게 상대한테 무례를 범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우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사람의 부탁을 거절을 이제 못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네.
많지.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특징이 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약간 우선순위가 없으세요. 우선순위가 없으세요. 네네네. 우선순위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약속을 다 지키려고 하는 면이 있으신 거예요. 그건 나쁘진 않아요. 굉장히 성실하신 거고 약속이라는 신뢰라는 걸 잘 지키려고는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중요한 우선순서에 의해서 뭔가 일을 처리하지 못하는 면이 있는 거거든요.
음.
그냥 그 더 중요한 일을 하면 되는 거지.
음.
덜 중요한 일까지 다 챙기면서 이거를 다 하려고 하면 더 중요한 일에 몰두하기가 어렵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쨌든 우선순위를 늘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뭐가 더 중요한지를 언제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두 번째는 가중치를 안 두시는 것 같아요.
가중치?
가중치.
네, 왜냐하면 어떤 부탁을 받을 때 가중치가 있어요. 절친.
음.
그러면 가중치를 두는 거죠. 예를 들어 똑같은 부탁을 무게를 십이라고 보면 이 사람이 나한테 어떤 존재고 관계가 어떤지에 따라서 가중치를 둬야 된단 말이에요.
음.
아는 사람이 또 아는 사람. 그럼 가중치가 거의 없는 거죠.
없잖아요.
그거와 내 일 내지는 우리 가족의 일, 나의 배우자 일 또는 절친인 정수 씨의 일, 이거와 한 다리 건너서 아는 사람하고 어떻게 가중치가 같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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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를 비슷하게 보시는 경향이 있어요. 거절을 잘 못하는 분들 중에는 거절을 하면 상대가 나를 싫어할 것 같아서 거절 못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와.
그러니까 내가 거절을 하면 이 사람이 나를 싫어하고 그러면 결국 인간관계에서 내가 거절당할까 봐
음.
음.
나라는 사람 자체가 그럼 굉장히 두려움이 깔려 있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거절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지거든요.
음.
음.
그래서 거절 민감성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 있어요.
음.
어, 거절 민감성 요거 한번 우리 자가 체크 한번 해볼까요?
아. 알아보는 방법이 있을까요? 응.
제가 거절 민감성 체크리스트 일곱 문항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음.
이 중에서 몇 개가 해당이 되시는지 한번 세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거절하면 상대방이 상처받을까 봐 걱정된다.
음. 음.
음. 그죠.
네, 두 번째, 차라리 내가 손해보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
네. 음.
음.
세 번째, 문자 메시지가 왔을 때 뭐라고 대답할지 주저한다.
음.
네 번째, 선물을 줘도 상대방이 마음에 들어하는지 여러 번 확인한다.
음.
음.
끝났나요?
네, 끝입니다.
네.
은우 씨 손가락이 다
전 다 잡았어요.
다섯 개.
없어졌어요.
아, 네.
일곱 개. 아, 일곱 개 다 잡았어요?
개. 아니, 여섯 개, 여섯 개.
아, 다.
아, 여섯 개.
어, 네.
아까.
아니, 보통 우리 일곱 문항 중에서요. 네 개 이상일 때 나한테 좀 이런 면이 있나 좀 생각해 보시라고 하거든요. 그럼 지금 일곱 문항 중에서 여섯 개면
네. 여섯 개.
어휴.
어, 네. 거절 민감성 높으시네요.
음.
네.
엄청 높네.
그럼 정수 씨는 몇 개 해당되세요?
이게 너무 적어도 안 좋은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그렇지는
아니요, 아니요.
민감성이요.
않습니다. 네.
저 하나 나왔어요.
어, 어떤 거
하나.
아, 진짜.
어.
해당되세요?
오.
정, 완전
두 번째,
두
정반대야.
음.
번째, 차라리 내가 손, 손해보는 게 낫다고
손해보는 게 낫다. 예.
어.
그거 말고는
생각한다.
음.
나머지는
네.
잘하시는구나.
네.
정수는 거절은 잘하더라고요.
음. 음.
어,
네.
저는 예전으로 치면은 저는 오히려 만점이 나왔을 것 같은데 지금
어,
어, 네.
좀 많이 좋아져서 네 개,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어.
네 개인데 아직까지도 안 되는 거는 인간관계에서는 거절을 잘 못하는데 일과 관련되면은 좀 거절도 제대로 하려고 하는 편이고
음.
음,
싫은 소리도 좀 얘기를 해야겠더라고요.
그렇죠.
진짜.
들어보니까요. 나래 씨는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거절 민감성이 너무 높은 거고 인간관계에 굉장히 연연하기 때문에 거절을 했다가 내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소외되면 어떡하지라는 두려움, 공포, 불안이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음.
연우 씨는 good man, good person이고 싶으신 거예요.
굿맨.
음.
조연우라는 사람이 누군가가 나한테 뭔가를 부탁을 했을 때 내가 그냥 거절을 해서 이 사람한테 싫은 소리를 해야 되고 이 사람이 좀 속상해하는 이 꼴을 내가 보고 내가 그 상황에 처한 내가 싫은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이게 되게 다른 거예요.
맞아요. 그게 좀 보기 싫더라고요.
음.
네네.
예.
네.
일단 싫은 소리를 했을 때 이 상대방도 그 상처받는 모습이나 뭔가 약간 마음이 다치는 모습 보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감수하고 아니면 뭐 부탁하는 것도 그냥 내가 일단 다 감수하자.
응. 음, 음. 음. 음.
그 약간 지금 말씀하신 게 정확하신 것 같아요.
음. 근데요, 연우 씨, good man. 내 위치에 있는 게 왜 그렇게 연우 씨한테는 중요하냐는 거죠.
뭐 나중에 정치하시려고 그러시나요?
아니 혹시 뭐 약점 잡힌 거 있으세요?
아, 아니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 뭐 너 뭐 정치하려고 그러니
어.
음.
어.
오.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주위 사람들한테 그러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봤는데 옛날에는 아 그거 이 사람한테 부탁하면 다 해결될 거야 뭐 그런 거에 좀
음, 음, 음.
풋풋했구나.
젖어 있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도 내가 다 동원할 수 있어.
아. 음.
이런 사람도 다 소개할 수 있어.
아.
약간 이런 거가 더 기, 컸던 것 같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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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 그래?
많이 피곤했어.
미안해.
아, 이제 와서 얘기하시네요.
<laughs>
예.
어, 왜냐하면 나를 인정해 주는 거니까 막 너무 신나, 신나죠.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실제로 능력도 있으세요. 내가 봤을 때는. 그렇지만 과한 부탁을 받아들여서 본인이 과도하게 애를 쓰고
음,
맞아.
어떨 땐 난처한 상황이 생기고 그냥 그걸 안 받아들였으면 그 뭐 낭패도 안 당하실
음. 음.
음.
텐데 괜히 지인들한테 미안하다고 해야 될 판국이고
그러니까.
좀 사실 그렇거든요.
맞아요.
제가 오늘 만나뵈니까 연우 씨는 자기가 바라보는 자기를 자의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자의식이 분명하고 이게 높은 게 좋아요.
음.
그래 이게 자긍심을 느끼고 사는데 이게 너무 빵빵한 거지.
너무 빵빵해요.
너무 빵빵해서 뭔가를 유능하게 처리하지 못하는 상태에 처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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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은 거야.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아 그냥 내가 조금 힘들고 말지.
예. 예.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서도 결국 내가 이거는 핸들링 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신 면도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결국 내가 처리하면 되지.
음.
맞아요.
그래서 그 왜 문항 많은 거. 거기서 제가 몇 가지가 조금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제가 좀 기록을 해갖고 왔거든요.
네. 네.
어리석게도 내가 두려워하는 것은 실패할 것 같은 두려움.
음. 음. 음.
실패라는 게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옛날만큼 유능하지 않으면 어떡하나.
음.
이거에 결국 네, 맥을 같이
진짜 그러네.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
하거든요.
어.
네, 내가 보는 나의 앞날은 불안하다.
음.
음.
이러다 망하면 어떡하지?
<laughs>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유능함에 딱 걸리는 거예요.
맞아.
우리 연우 씨는 유능해야 되는 거예요.
아.
유능한 사람이어야 돼.
야, 되게 이게, 아우.
딱, 딱 맞아 떨어지네.
네.
그러네.
네, 네, 네.
그러네.
그래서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내가 유능해서 음. 구차한 소리 안 하고 내가 처리할 수 있어야지만 본인이 굉장히 만족감을 느끼고 편안한 상태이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가장 기본이 되는 걸 알려드릴 텐데요.
그러니까.
응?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요.
음.
이것을 생활 속에서 편안하게 쓱 나오도록 하는 데에는 머릿속에만 담고 있는 게 아니라 거울 보고 이백 번 연습해야 돼요.
음. 음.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야 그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나와요.
아.
네, 그래서 우리 연우 씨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프로그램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이 거절의 법칙을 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셔서 진정한 배려의 아이콘으로 우리 연우 씨 거듭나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음.
네네.
<laughs> 배려의 아이콘.
<laughs>
응.
네.